이십오일 강채영, 장민희, 안산으로 구성된 여자 양궁 대표팀은 이날 일본 도쿄 유메노시마공원 양궁장에서 열린 이천이십 도쿄올림픽 여자 단체전에서 러시아올림픽위원회 알씨 육, 영, 오십오, 오십사, 오십육, 오십사, 오십사, 오십일으로 꺾 금메달을 따냈다. 홀가분한 마음으로 시상대에 오른 선수들의 얼굴에는 웃음꽃이 피었다. 태극기를 바라보며 흘러나오는 애국가를 듣는 선수들의 모습은 보는 이들의 가슴을 뭉클하게 했다. 그런데 애국가가 끝난 그때 경기장 이곳저곳에서 폭소가 터져나왔다. 멀리서 막내 김제덕 선수가 코리아 파이팅을 외친 것. 우렁찬 김제덕 선수의 목소리는 마치 야수의 포효와도 같았다. 해설진 역시 웃음을 참지 못했다. 이를 들은 누리꾼들은 김제덕 선수 목 보호가 시급하다. 너무 귀여운 것 아니냐고요. 득음하실 듯 진짜 사랑스럽다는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한편 이로써 한국 양궁은 올림픽에 양궁 단체전이 도입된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 올림픽 이후 지금까지 한 번도 놓치지 않고 모두 금메달을 따내 구 연패를 달성했다. 관련 영상은 일 분 구 초부터 확인할 수 있습니다.